예수님은 채찍에 맞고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셨습니다. 머리에는 가시관이 씌워졌고 군사들은 조롱하며 침을 뱉었습니다. 무거운 나무 십자가 예수님의 어깨 위에 올려졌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말 없이 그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 한 걸음씩 걸어가셨습니다. 힘이 빠진 몸은 자꾸 넘어졌고 병사들은 구레네 사람 시몬을 억지로 끌어내어 대신 지게 했습니다. 예수님은 조용히 고통을 감내하시며 걸으셨고 많은 여인들이 눈물로 따라오며 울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이 길은 고통의 길이었지만 동시에 인류를 향한 사랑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 대신 지고 십자가를 향해 묵묵히 나아가셨습니다. 골고다 해골이라는 뜻을 가진 언덕, 그곳에 예수님은 두 강도 사이에 못 박히셨습니다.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십자가는 하늘을 향해 세워졌습니다. 사람들은 조롱하며 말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예수님은 아무 말 없이 고통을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한 강도는 끝까지 조롱했지만 다른 강도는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주여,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은 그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늘이 어두워지고 온 땅이 침묵에 잠겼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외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그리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인류를 위한 구원의 완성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신 뒤 그곳엔 깊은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조용히 빌라도 총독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 유대인의 지도자였지만 예수님을 믿었던 은밀한 제자였습니다. 요셉은 용기를 내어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청했고 빌라도는 허락했습니다. 그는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몸을 조심스럽게 내렸습니다. 그, 그 곁에는 향품과 세마포를 준비해온 니고데모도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예수님의 시신을 정성껏 감싸고 피와 먼지로 얼룩진 몸을 깨끗이 씻겨드렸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 새 무덤에 모셨습니다. 해가 지기 전 바위로 만든 그 무덤의 입구는 큰 돌로 막혔고 안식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슬픔과 침묵 속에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가 그 무덤 속에 잠시 머물렀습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이른 새벽 마리아와 몇몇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향품을 준비해 그분의 시신에 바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무덤을 막고 있던 큰 돌들이 굴러져 있었고 무덤은 비어져 있었습니다. 여인들은 두려움에 떨며 무덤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